안녕하세요. 소다성형외과 권재현 원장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하고 오시거든요. 각종 인터넷 사이트나 아니면 유튜브 등을 통해서 정보를 얻어 오시는데, 그 중에 맞는 정보들도 있지만 또 조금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오시는 경우들도 꽤 많아서 몇몇 오해들에 대해서 바로잡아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처짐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 수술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환자분들이 처지는 건 아니거든요. 수술하는 과정 자체가 뼈에 붙어있는 조직들을 분리시키는 과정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과도한 뼈가 절제가 된다거나 아니면 불필요하게 많은 조직들이 뼈로부터 박리가 된다거나 뼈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는다거나 잘못된 위치에 고정된다거나 아니면 심지어 봉합을 잘못하더라도 처짐은 발생할 수 있고요. 또 그에 못지않게 환자분들의 조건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피부의 두께라던가 피부의 탄력이라던가 얼굴의 지방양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다 처짐과 관련되어 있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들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지, 최대한 효과를 드릴지 그런 것들을 조금 면밀하게 검토하고 수술을 진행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처짐의 문제는 예방하면서 수술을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을 때 포스트잇에 비유를 해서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이제 벽에 포스트잇을 붙여놓으면 갑자기 뚝 하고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접착력을 잃으면서. 근데 사실 우리의 조직은 그렇지가 않아요. 처음에 우리가 박리를 하면서 수술을 진행하지만 작아진 뼈의 조직들이 다시 잘 붙을 수 있도록 우리가 땡김이 facial band라는 것도 착용을 하고요. 정상적으로 유착이 잘 이루어진 다음에는 인위적으로 뼈와 연부 조직을 분리시키지 않는 한 벽에 붙여놓은 포스트잇처럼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경우는 사실 없습니다. 실제로 처짐이 생기는 분들은 한 1년 정도 뒤에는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붓기가 완전히 빠지는 1년 전까지는 아무래도 연부 조직이 아래쪽에 위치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처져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갑자기 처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저는 충분히 공감을 할 수는 있어요. 우리가 보통 거울을 볼 때 얼굴이 처졌다라고 느끼는 거는 어느 한순간이거든요. 어느 날 거울을 봤더니 안 보이던 주름이 보이고 어느 날 안 보이던 팔자주름이 보이고, 그런데 윤곽수술을 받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윤곽수술을 받아서 갑자기 처졌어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정상적인 유착이 이루어진 상태에서는 일반적인 시간의 흐름에 따른 처짐 정도만 생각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뼈가 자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뼈가 회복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뼈를 절제하는 과정 자체가 뼈 입장에서는 손상을 입은 거거든요. 물론 이제 우리가 피부가 덧나는 분들도 계시듯이 간혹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뼈가 회복되면 생기는 분들도 계세요. 사실 그거는 흔한 경우는 아니고요. 또 한 가지, 수술 과정에서 뼈를 절제하고 피질 절골을 할 때는 굉장히 많은 뼈 가루들이 입안에 쌓이게 되는데, 그런 가루들을 굉장히 세척을 깨끗하게 하면서 수술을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그 세척이 깨끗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에 상처 부위에 뼈가루들이 남게 되고, 그게 결국은 시간이 가면서 뼈에 붙게 됩니다. 그래서 뼈가 좀 더 울퉁불퉁하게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신 뼈가 회복되는 개념에서 수술 직후보다는 약간의 굴곡, 약간 두께감 이런 것들이 좀 만져질 수는 있다. 하지만 그 정도의 뼈의 회복이 외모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 안으로 절개를 해서 뼈로 접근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근육층을 지날 수밖에 없고요. 또 박리를 하는 과정에서 근육층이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는 근육 자체의 연결성이 일부 끊어지거나 힘이 약해져서 표정이 어색한 거 하나, 그 다음에 부기로 인해서 표정이 잘 지어지지 않는 거 하나, 그런 두 가지 이유로 한동안 표정이 좀 어색하거나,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뭔가 표정을 짓거나 말을 하거나 하면은 안쪽에 있는 뼈에 나쁜 영향을 미칠까봐 오히려 거의 복화술하듯이 말씀하시고, 웃을 때도 되게 표정 짓지 않으시고 어색하게 웃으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오히려 저는 환자분들께 특히 광대 수술하신 분들은 물론 입 크게 벌리는 거, 꽉 깨무는 거를 일정 기간 동안 조심하셔야 되는 건 사실이긴 하나, 수술 직후부터 움직일 수 있으면 많이 움직이고 표정도 다양하게 짓고 말도 많이 하고 많이 웃으라고 말씀드려요. 오히려 그렇게 근육에 대한 자극을 주는 게 조금 더 붓기도 빨리 빠지고 또 표정도 자연스러워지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것도 되게 많이 하시는 오해인데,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턱의 길이를 좀 길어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유지할 수도 있고 또 짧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일반적인 전진이라면 오히려 턱을 전진함으로써 턱 끝에 입체감이 개선되고, 이 입체감이 결국 턱을 조금 더 작고 짧아 보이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진한다고 해서 얼굴이 길어 보인다, 턱 끝이 길어진다는 거는 오해라고 저는 생각해요. 윤곽수술은 작은 수술이 아니다 보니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오시는 경우들이 많고, 사실 조금 잘못된 내용들을 담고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으니 그런 잘못된 정보로 인한 오해, 불안감만을 가지고 계시지 마시고, 그래도 전문가를 통해서 이 내용이 사실인지, 어떻게 하면 해결 내지는 예방할 수 있는지 내원하셔서 좀 충분한 상담을 나눠보시는 게 윤곽에 대한 오해 없이 안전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댓글 써야 되는데 제가 이번 주에부터 할게요. 네. <laughs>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저번인가? 제가 PD님께 이제 유튜브 댓글을 달겠다고 말씀드렸는데도 아직 답구도 안 하고 댓글도 안 달고 있네요. 네, 반성하겠습니다. 진짜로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진짜로 <laughs> 댓글 달 테니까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거나 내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다성형외과 권재현 원장이었습니다.